엄청난 음모에 휘말리는 주인공이 아주 평범한 소시민이라는 점이 새롭게 해볼 수 있는 점이 있지 않나.
이런 일이 나에게도 일어날 수도 있겠다.
굉장히 다음이 다음이 궁금한.
위협과 공포로부터 자신을 지켜나가면서 조금씩 강해져가는,
그걸 응원해 나가는 재미가 있었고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있지 않나.
굉장히 가슴에 와 닿았어요.
자기 인생을 한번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제공하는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지금 큰일 났다. 좀 도와주라.
정말 평범한 착한 그런 사람이에요. 조금 더 깊이 느끼고 효과적으로 전달을 해보자. 관객분들이 최대한 건우한테 감정이입이 많이 되고 그런 데 초점을 많이 뒀던 것 같아요.
베테랑이다. 무엇보다 캐릭터들을 잘 이해하고 있어서 굉장히 배울 게 많은 배우였고요.
알려고 하지 마. 알수록 빨리 죽는다.
건우를 돕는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
연기 변신에 대한 욕구들이 많이 있으셨고 굉장히 살아있는 장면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야, 건우가 사람을 죽여? 내 친구는 그럴 리가 없다 믿고 있는 그 친구 중에 한 명이에요.
눈빛으로 관객들에게 많은 걸 줄 수 있는 배우가 아니었나.
이혼 전문 변호사로서 건우가 도망칠수록 삶이 이제 힘들어지죠.
엄청난 노력파고요. 끊임없이 질문하고 얘기를 나눴던 기억이 있고요.
57분 교통정보입니다. 신뢰를 저버리지 않고 믿어주고 응원해주는.
현장에서 깜짝 놀랐습니다. 대사도 직접 도움을 받아서 수정해 오시고 열심히 하는 배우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건우야, 절대 아무도 믿어서는 안 돼. 알았지?
동창이자 현재 비밀 요원인데요. 굉장히 인상 깊은 역할이어서
굉장히 어려운 역할인데 많이 준비를 해오셨고 좋은 장면들을 만들어줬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괜찮아. 참아, 참아, 진짜. 아이고야, 다시 한번 할게요. 죄송합니다.
촬영 현장 분위기가 되게 좋았어요. 동갑 친구들이다 보니까 좀 더 편하기도 하고
작업해보고 싶었던 배우분들이어서 굉장히 좋았고요.
왜 이제야 만났을까?
마음 편히 서로 의지하면서 찍을 수 있지 않았나.
친구들처럼 함께 지내서 그 느낌 그대로 그냥 전달하면 되겠구나. 촬영하기 쉽지 않은 공간들을 허락을 받는데 굉장히 많이 공을 들였고,
특히 광화문 같은 경우에는 부분 통제로 딱 4시간 동안 촬영 허가가 났었기 때문에 이 씬을 위한 회의만 해도 한 수십 번 한 것 같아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장소에서 촬영을 많이 하다 보니까 쉽지 않더라고요. 뛰는 장면이 워낙 많다 보니까
추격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스피드로 촬영을 해야 되는데 와이어캠, 모비 이런 걸 이용해서 배우의 스피드와 촬영의 스피드가 서로 간에 맞아떨어지게끔 많이 노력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너무 고생스러운 씬을 많이 찍었어요. 추울 때 배수로 깊은 데 들어가서 찍기도 하고.
냄새가 제일 힘들었어요.
사실감 있는 액션을 보여주자는 얘기가 좀 있었고, 완전히 짜여진 액션과 변별점이 있는 그게 저희가 추구했던 액션의 방향입니다.
건우의 시점으로 음악이 진행이 됩니다. 신해철 씨의 음악은 친구들과의 우정, 비틀즈의 곡은 과거, 추억.
원래 신해철 선배님 좋아했었는데 곡이 쓰여서 기분도 좋고,
비틀즈 곡들은 워낙에 유명하고 전설적인 존재들이시기 때문에 골든 슬럼버라는 곡도 너무 좋아하는 곡이고요. 저에게 위로가 되는 곡이라 그래야 되나.
저도 영화 OST는 처음 해보는 거라서 긴장 조금 하기도 했는데 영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오케이입니다.
내 옆에 있었던 친구들의 얼굴을 기억하는
추억의 순간들을 하나씩 꺼집어낼 수 있는
위로가 되는,
마음이 조금은 따뜻해지고 훈훈해지지 않을까.
재밌고 스피드감이 있는
훌륭한 배우들이 많이 나오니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